의심 많은 성기자 성문재입니다.
만살 건물주 저자 최진곤입니다.
네, 사십 대 건물주 되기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경제적 자유가 결코 꿈이 아니다. 당장 어, 가능하다. 대신 그러려면 좀 치밀한 계획이나 목표를 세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어, 나눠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네네.
예. 어떤 식으로 좀 우리가 고민을 좀 해야 되나요?
음, 네. 본인이 만약에 뭐 은퇴를 하, 하려고 하면 은퇴를 한다.
예. 음.
그러면은 한, 한 달에 한 얼마 정도의 그 수입이 있으면,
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아, 그렇죠. 예.
다다익선.
근데 원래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이 뭐예요? 어렸을 때 꿈이 뭐셨어요?
저는 뭐 바둑기사?
어, 진짜요?
예.
어. 실제로 그러면 바둑을 좀 배우셨어요?
아, 그럼요. 예.
어, 그래요? 어, 그럼 몇 급까지?
사 급?
어, 진짜요?
네네.
어.
네. 네네.
그러면 나중에 바둑도 계속 할, 할 수도 있겠네요? 뭐, 어, 어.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예. 요즘 근데 뭐 바둑 두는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자도 기자 일이지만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뭐 여행을 다닌다거나, 그게 그러면 한 달에 한 얼마 정도 이렇게 임대 수익이나 이런 현금이 나오면 하시겠냐는 거죠.
음. 음. 글쎄요. 얼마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음. 네.
예.
그래도 뭐 한 달 생활비랑 이게 견주었을 때.
저 구체적으로 따져보질 않아갖고. 예.
네, 네, 네. 그래도 액수 한, 한 오륙백만 원? 뭐.
대표님은 얼마?
아, 저는 그래도 한 천만 원이면, 네, 한 달에 천만 원이면 뭐 여유롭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천만 원이면? 예. 그쵸. 지금 뭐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누구나 한 달에 천만 원 준다 그러면 당연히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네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럼 만약에 한 달에 천만 원을 만약에 만들겠다.
예.
천만 원 만들면 직장을 다녀도 정말 즐겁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요?
음.
예.
직장을 안 다니겠죠.
아, 진짜 안 다니겠어요, 그죠?
예. 저 같으면 안 다닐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다니, 그러니까 안 다니고 여행을 다니거나, 그죠?
예. 네. 예.
아니면 바둑만 두거나, 진짜. 뭐 아니면 뭐 봉사활동도 할 수 있는 거고, 그죠? 뭐 정말 진짜 하고 싶었던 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사실 이 방송의 컨셉은 뭐냐면 사십 대 건물주 되기가 그러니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아, 건물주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다.
그렇죠.
예.
음. 이 방송의 취지는 뭐냐면 우리가 진정한 경제적 자유의 삶을 누리고 행복하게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자산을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건물주고, 근데 그거를 가급적 빨리 만들자는 게 취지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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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십 대 건물주 되기군요.
네. 그렇죠.
그죠?
계속 돈만 벌려다가 내가 뭐 백억을 모으려고 해서 백억 모으다가 그 다음날 죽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laughs> 아, 아니, 아니.
죽는, 죽음을 얘기하면서 웃으시니까 되게 섬뜩한 느낌이 드네요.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럼 한 달에 천만 원이라는 월세를 나오려면 거꾸로 역으로 얼마를 모아야 되고 자산을 형성해야 되느냐.
네. 어, 천만 원 월세라면은 뭐 상당할 것 같은데요.
아, 일반적으로 그 정도가 되려면 한 이십억 정도.
네.
그러니까 오 퍼센트 뭐 상가 이십억짜리 상가를 받으면 뭐 천만 원 정도가 나온다는 얘기고요.
음.
우리가 꼭 천만 원만 또 이렇게 볼 게 아니라 내가 한 오백만 원, 한 달에 오백만 원만 나오면 좋겠다.
음.
한 십억 정도면 되는 거죠. 십억. 어.
네.
근데 나는 이백오십만 원만 있으면 돼.
음.
그러면 오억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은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일단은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목표를. 그러니까 내가 한 달에 어느 정도의 월세 수입을 받고 싶냐, 얼마의 노력을 빨리 해야 되냐.
음.
이제 다만 이게 그 거주하는 주택이 너무 비싸 버리면 그 생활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거주하는 주택을 좀 최소화하고 현금 흐름을 만약에 오억, 오억 정도로 이백오십 정도를 이백만 원 정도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음.
그러면 뭐 내가 이백에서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충분히 뭐 은퇴가 가능하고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뭐 좀 좀 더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예.
네.
그런 목표가 좀 중요하다.
고객분 중에 그런 사례가 있었나요?
네네. 사람 욕심 진짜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그러니까요. 예.
저도 그렇고 계속 돈만 버는 삶은 사실은 좋은 삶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돈만 벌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나이가 들면서 또 어떤 그 부양하는 가족 또 나이가 또 들고 또 뭐 아이들이 뭐 학교에 들어가고 또 뭐 대학에 가고 뭐 이렇게 되면 필요한 돈이 또 달라지잖아요.
네네. 욕심도 생기고. 네, 맞아요. 음. 네네네. 네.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지금 내가 필요한 돈이랑.
음. 네네. 최근에 그 상담을 하신 분이 왔- 오는데 강남에서 거주를 하시는 분이에요.
네.
강남에서 하시는데 순자산이 한 이십삼억 정도? 어마어마하죠.
순자산 이십삼억은 뭐 그냥 아파트 한 채인가요?
그분이 전세로 사시더라고요.
어, 예.
강남에서. 그래서 네.
그 강남에서 고가 전세 하시는 분들을 안 좋아하시잖아요, 대표님께서.
아, <laughs> 아니 그렇진 않아요. 예, 그렇진 않고.
<laughs> 네네.
예. 근데 그분도 정말 그 봉사도 많이 하시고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네.
예, 근데 이제 강남에만 집을 안 샀는데 이번에 강남에 좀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최근에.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좀 한탄해하고 좀 잘못된 선택을.
음, 나는 계속 전세를 살았는데 살려고 했더니 너무 많이 올랐다.
그렇죠. 음. 올라버리니까. 예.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청약을 받으셔야 되겠네요, 그분은.
어, 맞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상담을 좀 해드렸고요. 어. 저, 반 전문가 다 되셨네요, 우리.
저한테 상담 들어오면 제가 싸게.
네네. 네네. <laughs> 네네.
<laughs>
그분 같은 경우에도 그 삶이 꼭 그 행복하진 않다라는 거죠.
음, 음.
예. 재벌들도 지금 그렇잖아요.
그럼요.
재벌들도.
예.
예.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까?
어. 음. 근데 정작 그러다 보면 소중한 시간들이 이제 없어진다는 거고요.
음, 음,
다만 그 우리나라랑 미국의 이제 부자들이랑 좀 다른 거는 미국의 부자들은 뭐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은 좋은 일도 많이 하잖아요, 엄청.
음,
근데 우리나라 부자들은 어떻게 하면 세금 안 낼까?
음.
좀 이런 부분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물론 좋은 부자들도 많이 계시죠.
예. 좋은 분도 있죠. 많이 계시죠. 예.
예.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좋은 부자들이 많이 생성이, 생성이 되면 어떨까. 예.
음,
우리가 그 얼마가 있어야지 은퇴가 가능할까 역으로 생각을 해봐서 자기가 현실 가능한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 맞게 재테크를 하는 방법이 있는데, 재테크를 하는 방법은 제가 처음에 계속 말씀드렸듯이 소액으로도 할 수 있고, 그죠?
음, 네. 음,
그렇지 않습니까? 소액으로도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해서 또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게 그게 먼저다.
네.
내가 현실적으로 얼마를 벌어야 되냐, 예.
음.
얼마의 현금 흐름이 있으면 은퇴가 가능하냐, 요, 요 부분부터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무주택 실수요자부터 이제 건물주가 되는 과정까지 저희가 잘 안내를 해드릴 텐데, 이 결국 우리가 건물주가 된다는 것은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일 겁니다. 근데 어, 단순히 건물주가 된다고 해서 모든 경제적 자유가 해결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어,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의 재테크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어, 그런 전략들을 먼저 공부하시는 것이 그 경제적 자유를 얻는 첫 걸음이 될 겁니다.